안녕하세요, 출구입니다. 오늘은 굿즈후기가 아닌 배지 후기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번개장터 곰젤리마을님께 하리보 배지를 구매했어요. 이렇게 준등기로 1,000원 증납해 주셨습니다. 제가 이거를 번개장터에 뒤지다가 갑자기 보니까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고, 이렇게 뽁뽁이로 잘 감싸서 왔습니다. 제가 친구 거랑 같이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쪽지, 제가 닉네임이 부산 삼다수라서 이렇게 돼 있고 글씨도 너무 이쁘신 것 같아요. 일단 뜯어볼게요. 이렇게 친구 거랑 같이 샀는데 잃어버릴까봐 준등기로 했고 되게 포장을 꼼꼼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게 복숭아 곰이고 이게 포도곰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어딨지? 제가 이걸 여기 있구나. 파손은 안 된 것 같아요, 보니까. 이렇게 블루베리 곰, 라임 곰, 딸기 곰 이렇게. 이게 딸기라고 했는데 약간 주황빛이 도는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예쁘고 한번 뜯어볼게요. 아직 인스타그램은 안 해가지고 후기는 아마 번개장터로 남겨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개당 1,000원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. 일단 이것만 한번 뜯어볼게요. 네, 파손은 아마 없는 것 같고 되게 이쁘게 잘 온 것 같아요. 이상으로 배지 후기였습니다. 안녕.